네, 자, 실무시험 문제 5번부터 7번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되었다. 입력된 내용을 확인하여 정정 또는 추가 입력하시오. 자, 1번. 9월 20일 거래처 재송문구로부터 상품 매출 계약금으로 당좌수표 500만 원을 받은 회계 처리. 자, 9월 20일 먼저 조회를 해보기 바랍니다. 조회를 했더니 차변의 현금, 대변의 선수금 해서 계약금 받은 것처럼 이렇게 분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재송문구의 외상매출금 500만 원이 재송문구가 발행한 당좌수표로 회수되었던 것으로 확인하다. 자, 당좌수표는 타인이 발행했을 때는 뭘로? 현금으로 처리하는 거, 이거는 맞죠. 내가 발행하면 당좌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니까 당좌예금으로 처리하는 거고, 다른 사람이 발행한 건 은행 자기앞수표처럼 은행에 가면 아무 때나 바꿔줍니다. 자, 그래서 현금으로 처리하고요. 여기서 수정할 건 선수금이 아니고 요거를 뭘로? 외상매출금으로 계정 과목만 바꿔주면 됩니다. 금액은 손댈 필요 없고요. 자, 이따 한번 같이 수정을 하겠고, 자, 그 다음 2번 문제입니다. 11월 29일, 자, 검색을 해봤습니다. 본사 건물 엘리베이터 설치대금 3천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면서, 자, 대변에 현금 돼 있습니다. 3천만 원. 근데 자본적 지출로 처리해야 할 것을 수익적 지출로 잘못 처리하였다. 다시 말해서 비용으로 처리하였다. 어떤 비용? 수선비로. 자, 자본적 지출로 하면 뭐예요? 자산 증가. 자산 증가. 어떤 자산? 건물이니까 건물, 엘리베이터니까 건물, 이렇게 계정 과목을 수정해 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수정하면 차변의 수선비를 건물로, 나머지 금액이라든가 대변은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거 간단한 거니까 같이 한번 일단 하고요. 자, 일반 전표 입력 가서 9월 20일 0920. 자, 보시면 차변의 현금, 대변의 선수금 돼 있죠? 선수금이 아니고 뭐예요? 외상 매출금이죠? 108번입니다. 자, 외상 매까지 치면 외상 매출금 맨 위에 있죠? 확인. 자, 요것만 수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 손댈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11월 29일입니다. 11월 29일. 자, 차변의 수선비, 대변의 현금 돼 있는데 수선비가 아니고 건물이다. 그래서 건물, 예, 이렇게 해주면 끝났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예, 여기까지 됐고요. 자, 그 다음 자, 문제 6번입니다.
다음이 결산정리 사항을 입력하여 결산을 완료하시오. 1번 우리은행이 장기차입금에 대한 12월분 이자 12만 원은 차기 1월 2일에 지급할 예정이다. 거래처 입력은 생략하고요. 자, 요 이자는 올해 12월분 이자입니다. 근데 돈이 내년에 나가요. 그럼 장부에 안 적어버리면 이 이자를 내년 장부에 적는다? 발생주의 원칙에 어긋나는 거죠. 돈이 나가고 들어오는 걸 중심으로 하는 현금주의. 다시 말해서 가계부하고는 다릅니다. 복식부기는. 그래서 장부에는 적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자 비용, 비용이 발생하니까 차변에 이자 비용. 자, 12만 원 이렇게 해서 적고요. 대변에는 아직 돈은 안 나갔어요. 그럼 미지급이죠. 자, 미지급 비용 해서 12만 원. 거래처는 입력 안 해도 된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2번 문제. 자, 현금 과부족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결산일에 현금이 실제 가액이 장부 가액보다 5만 원이 많음을 발견하였다. 여기서 이거 정반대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자, 어느 게 많은지 일단 꺽쇠를 실제가 장부보다 많다 그랬죠. 실제가 많습니다. 그 다음 항상 수정은 장부만 수정해야 된다고 앞에 이론 강의에서 제가 매번 강조했죠. 그러면 요 둘을 같게 하려면 장부에다가 더해주면 얼마? 5만 원을 더해주면 어떻게? 같아지겠죠. 장부가 증가하니까. 장부에 5만 원을 더한다라는 건 우리가 분개하는 게 장부에 기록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현금이라는 자산이 차변에 5만 원을 적어주면 이 둘은 같아진다 이 말입니다. 반대가 됐을 때 요 문제에서 저금을 발견하였다 하면 꺽쇠가 이렇게 되고 그때는 장부에서 빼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지금 이 현금 과부족 발견한 게 평상시면 여기 현금 과부족 적습니다. 근데 지금 뭐예요? 결산일이죠. 현금 과부족 적을 시간이 없어요. 바로 이익 또는 손실을 적어야 됩니다. 근데 돈이 들어왔는데 원인을 모른다? 돈이 들어온다는 건 좋은 거죠. 회사 입장에서. 그러면 이익이란 소리예요. 자비이익 5만 원. 반대로 현금이 대변에 있다. 그때는 돈이 나간 거니까 잡손실. 또 다른 요령은 대변이 비었어요. 대변에는 수익 비용 중에 뭘? 수익이 발생을 적죠. 반대일 때 차변이 비었다? 그땐 잡손실. 이렇게 하면 되죠. 이런 요령만 가지고 하면 출제, 저도 이거 출제할 때 이거 여러 번 냈는데 이게 아주 좋습니다. 함정에 빠지기 딱 좋거든요. 정반대로 해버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3번 문제입니다.
자, 3번과 4번은 결산자료 입력 메뉴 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정확하고. 기말 매출채권, 외상매출금 받을어음 잔액에 대하여 1%의 대손충당금을 보충법으로 설정하다. 자, 이따가 같이 입력을 하면서 결산자료 입력 메뉴에 가면 입력하는 방법이 이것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물론 일반 전표 입력까지 하는 거면 세 가지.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결산자료 입력 메뉴에 가서 한꺼번에 하는 게 빠릅니다. 정확하고요. 4번 문제는 기말 상품 재고액은 400만 원이다. 단 전표 입력에서 구분으로 차변, 결산 차변, 6번은 결산 대변을 사용한다. 이것도 결산자료 입력 메뉴에서 같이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해서 4번까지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clears throat> 1번은 일반 전표 입력에서 12월 31일이죠. 12월 31일. 자, 차변, 이자 비용, 이자 비까지 치면 이자 비용 나타나고요. 자, 화살표로 이동해서 차변에 12만 원 됐고요. 그 다음 대변 4번 미지급 치면, 자, 미지급 비용 있죠. 예, 요거 262번 이거를 선택해 주고요. 자, 대변에 12만 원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 마찬가지 12월 31일 차변 3번 현금 101번이라 그랬죠. 예. 그리고 차변에 5만 원, 예, 그리고 대변 4번 잡이익, 예, 치면 예, 5만 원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3번과 4번은 일반 전표 입력 닫고 결산자료 입력 메뉴. 자, 대손충당금 설정입니다. 12월부터 12월 그냥 치고요. 뭐 1월부터 하면 안 돼요 하는데 그냥 12월, 12월이 결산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정확하다고 보고요. 자, 여기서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여기 보면 대손상각 있죠. 자, 여기 가서 클릭을 해주시고 대손율이 1% 문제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아직까지는 1% 외에 뭐 2% 나온 적은 없지만 만에 하나 2% 나온다면 요걸 고쳐주시고, 자, 그 다음에 대손 여기 보시면 외상매출금 잔액 7,905만 원, 아, 7,985만 원. 예, 여기 점이 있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추가 설정액 39만 8,500원. 자, 요거 1%로 계산했을 때 요 잔액에 대해서 충당금 잔액 40만 원 남아있는 거 빼고 나머지에 대해서만 보충해주는 금액이 여기 자동으로 다 이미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받을 어음도 3,390만 원에 1%, 그 다음 차액 대손충당금 잔액 남아있는 거 8만 원 빼고 나머지 25만 9천 원 자동으로 계산되어 있습니다. 아, 물론 여기 단기대여금, 미수금, 선급금도 있지만 요거까지 같이 처리돼도 문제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그 손댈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대손율만 확인하고 결산 반영.
그러면 자, 대손충당금 한번 가볼까요? 여기 쭉 내려오다 보면 대손충당금 금액, 결산 반영 금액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계산해가지고 다 계산기 누르고 이렇게 하지 말고 아까 제가 가르쳐준 여기 F8 대손상각 눌러주고 반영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있죠. 그렇죠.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거. 전표 추가. 요거를 클릭해주면 결산 분개를 일반 전표에 추가하시겠습니까? Yes. 그러면 반영이 된 겁니다. 자, 요거 잠깐 닫고 일반 전표 입력 가볼까요? 자, 그러면 12월 31일. 자, 여기 보면 대손충당금 설정. 자, 다 돼 있습니다. 대손충당금. 109번은 외상매출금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111번은 받을 어음에 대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손충당금 다 설정이 돼 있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4번. 마찬가지 결산자료 입력. 자, 12월부터 12월. 그 다음, 불러오시겠습니까? Yes. 아까 입력한 거, 대손충당금 설정한 거, 요거 불러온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할 거는 기말 상품 재고액, 기말 상품 재고액 여기 있죠. 그 다음 결산 반영 금액 요 자리죠. 자, 이렇게 마주치는데 여기 가서 기말 상품 재고액 400만 원. 엔터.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전표 추가. 자, Yes. 자, 결산 분개를 일반 전표에 추가하시겠습니까? Yes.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반 전표 입력 한번 가볼까요? 자, 12월부터 12월. 12월부터, 일반 전표 입력이란다. 12월 31일이죠. 왜 이러니? 12월 31일. 예. 자, <clears throat> 여기 가서, 자, 기말 상품 재고액에 대한 거 입력된 거 찾아보겠습니다. 자, 상품 매출원가 상품 여기 있죠. 결차 결대 하라 그랬죠? 자, 5번 결차, 6번 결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1억 2,166만 3,400원 차변, 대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그 한국세무사에서 발표한 정답을 보면 일반 전표 입력 계산해서 뭐 시산표를 뒤지고 금액 계산해가지고 요거를 일일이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아까처럼 뭐예요? 저 결산자료 입력에 가서 기말상품 재고액만 입력하고 하면 자동으로 계산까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다 됐고요. 자, 그 다음 조회하는 문제입니다. 7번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답안을 이론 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
5월 31일 현재 매입처 주식회사 코스모스 외상매입금 잔액 얼마인가? 거래처에 대한 조회니까 거래처 원장을 두시면 되겠죠. 어느 장부를 두셔야 되는지 거래처 원장. 자, 거래처 원장에 들어가서 자, 코스모스입니다. 5월 31일 현재입니다. 그러면 5월 31일부터 31일까지만, 1월 1일부터 하면 안 됩니다. 그건 누계가 나와버려요. 자, 그 다음 계정 과목은 외상매입금 검색을 하면 251번입니다. 그리고 거래처 코스모스 요 하나만 하면 되죠. 그래서 검색을 해서 주식회사 코스모스부터 코스모스까지 해서 잔액이 얼마냐. 자, 코스모스 잔액 여기 있죠. 185만 원. 요거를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따 한번 같이 해볼게요. 그 다음 2번 문제. 당기 6월 말 현재 상품 매출액은 전기 말과 비교하여 얼마나 증가했는가? 자, 특정 계정 과목이 나오면 계정별 원장 뒤지는데 이렇게 전기와 당기를 비교해야 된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면 요게 손익계산서 있잖아요. 상품 매출액은. 그래서 손익계산서 들어가서 6월 말 현재 그러면 06월 해서 검색을 했더니 자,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총액 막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상품 매출, 자, 당기 1억 8,606만 원, 전기 3천만 원입니다. 엄청나게 성장했네요, 이 회사. 자, 당기에서 전기를 빼면 얼마가 증가했나? 1억 5,606만 원. 예, 요 회사 주식 오르겠네요. 어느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자, 요 금액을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번 문제. 자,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와 거래처 상호와 금액 얼마인가? 거래처 원장. 자, 4월 말 기준입니다. 그러면 1월 1일부터 4월까지, 4월 말 현재가 아니고 4월 말까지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처라 그랬으니까 1월 1일부터 4월 30일. 자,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이죠. 그래서 검색해서 108번입니다. 그 다음 어느 거래처인지는 몰라요. 그러면 거래처 할 때 맨 위에부터 동해상사부터 맨 밑에 국민카드까지 그냥 위아래 딱 클릭을 하면, 자, 가장 뭐예요? 수금을 안 해주는 데죠. 그게 나쁜 XX 거래처입니다. 나중에 명절 때 선물도 보내지 말아야 돼요. 가장 많이 안 해주는데 잔액 가장 많이 남아있는데 1350만 원. 어떤 쇠인가 봤더니 해왕성 상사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거래를 좀 정리를 하든가 해야죠. 자, 그래서 거래처 상호, 그럼 해왕성 상사 금액 1350만 원 두 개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닫고요.
우선 첫 번째 거래처 원장입니다. 여기 장부관리 메뉴에 있죠. 거래처 원장. 자, 5월 31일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0531, 0531. 자, 외상매입금이라 그랬죠? 외상, 안 되면, 아이고, 됐고요. 자, 여기서 F2 키를 눌러서, 자, 외상매입 치면 외상매입금 251번입니다. 확인 눌러주고요. 자, 거래처는 코스모스 여기만 검색하면 되죠. 자, F2 키를 눌러서 코스 치면 코스모스 나옵니다. 확인. 자, 1021, 1021죠. 예. 그러면 잔액 여기 보입니다. 185만 원. 예, 요 금액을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제. 자, 요거는 손익계산서를 봐야 된다 그랬죠. 결산재무제표에 손익계산서 들어가서 6월 달입니다. 6월 말 06. 자, 여기서 상품 매출액 여기 있죠. 상품 매출액. 당기 1억 8,606만 원, 전기 3천만 원. 요거를 빼면 전년도 비해서 얼마나 증가했는지 아까 계산한 금액 있죠. 1억 5,606만 원 계산기로 요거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자, 3번 다시 거래처 원장이죠. 예, 여기 있죠. 자, 4월 말 그러면 자, 0101 04 3일 입력하면 31일이 없으면 30일로 자동으로 나옵니다. 외상 매출금 108번인데 F2. 자, 외상 <clears throat> 치면 외상 매출금 108번 나오죠. 거래처 어딘지 모르니까 여기를 클릭해서 제일 위에 동해상사부터 그 다음 또 클릭해서 제일 밑에, 자, 뭐 국민카드 거래처는 아니겠지만, 예, 확인 누르면, 자, 제일 잔액 수금 안 해준대. 아이고, 뭐를 눌렀나 봐요. 요거 누르면, 아, 요거 알아두면 편해요. 여기 보면 희미하게 화살표 보일 겁니다. 그럼 제일 적은 순으로. 요거 다시 한번 누르면 제일 많은 순으로. 제일 많은데 1350만 원. 해왕성 상사. 요거 수금 제일 안 해준 순서대로 해서 요거 쫙 리스트 출력해가지고 사장님한테 가져가면, 야, 여기서 여기까지는 저 추석 선물 보내지 마, 이런 소리가 나오겠죠. 자, 금액 1350만 원, 해왕성 상사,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다 끝났고요. 아직도 뭐 합격률은 발표가 안 됐지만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이번 99회 이제 12월 시험도 이렇게 좀 쉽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열공하시고 우리 카페 회원님들 전부 다 합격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